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생활의료 폐기물 위생관리에 대해서 함께 공부합시다. 우선, 생활 폐기물 어떻게 분류를 할 것이냐? 정의입니다. 자, 이 정의는 사람이 사람의 생활이나 어떤 사업장에서 사업 활동에 필요하지 않게 된 물질을 우리가 생... 생활 폐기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대표적인 것이 쓰레기 연소의 연소 후에 남은 재, 오니 폐산, 폐알칼리, 동물의 사체 등을 의미를 합니다. 그러면은 자, 이 생활 폐기물은 법률적 근거가 어디냐? 폐기물 관리법에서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사업장 폐기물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것을 생활폐기물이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자, 사업장 폐기물에서는요, 이, 다른 법률이 정하는 법이 또 있습니다. 대기환경보전법과 수질환경보전법, 그 다음에 진동, 소음진동규제법, 자 이런 규제에 의한 배출 시설을 설치하는 사업장에서 발생되는 폐기물을 말합니다. 또그 이외에도 폐수 종말 처리, 공공 하수시설이나 분뇨 처리, 가축 분뇨 공공 처리 시설, 그다음 폐기물 시설을 설치 운영하는 사업장에서 나오는 폐기물, 그 다음 지정 폐기물을 배출하는 사업장이 있습니다. 폐기물을 1일 평균 300kg 이상 배출하는 사업장. 그 다음, 건설공사, 일년의 공사, 작업 등으로 폐기물을 5톤 이상 배출하는 사업장. 자, 이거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업장 폐기물이라고 정의를 하고요. 그 다음, 지정 폐기물이 있습니다. 자, 지정 폐기물이라고 하는 것은, 사업장 폐기물 중에서도 특히 폐유, 기름, 폐산, 산성 물질을 포함하고 있는 폐산. 자, 이런 것들은 특별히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 그 다음, 이런 것들을 포함한 온이나 폐유, 폐산, 폐알칼리, 폐고무, 폐합성수지. 자, 이걸 우리가 지정폐기물로 정하고 특별히 관리를 합니다. 그다음 나오는 것이 지정폐기물 속에도 있습니다면 많은 의료폐기물이 있습니다. 자, 의료폐기물 특별히 자, 이 의료폐기물은 어디에서 배출되냐 하면은 보건의료기관이나 동물병원, 시험검사기관 등에서 배출되는 폐기물입니다. 자, 이런 폐기물 속에는 인체 감염을 일으키기 위한 위험 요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관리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기에는 의료 폐기물에는 어떤 조직 물도 있겠고요. 탈지면 합성, 폐합성, 수지류, 뭐 병리계 폐기물, 뭐 손상성 폐기물, 혼합 감염성 폐기물. 자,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런 것들은 폐기물을, <laughs> 자, 어떻게 분류했느냐. 크게 나눠가지고, 이 가연성이냐, 불에 탈수 있느냐. 불연성이냐, 타지 않느냐, 그 다음에 재활용이 가능하느냐, 이렇게 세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처분 방식별로는 매립을 한다든지, 소각을 한다든지, 재활용을 할수 있다. 자, 그러면은 다시 폐기물을 정의를 한다면은 자, 폐기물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생활 폐기물과 사업장 폐기물을 합해서 폐기물이라고 얘기한다. 그러면 생활폐기물과 사업장 폐기물에서, 그럼 사업장 폐기물 이외에는 생활폐기물입니다. 그러면 사업장 폐기물은 어떤 것이 있느냐? 자, 일반적으로, 일반 사업장 폐기물에서 일반 폐기물, 사업장 일반 폐기물. 그 다음에 건설, 사업장에서 나오는 건설 폐기물. 그 다음에 지정 폐기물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유해물질을 포함한 오니, 폐유, 폐알카리, 폐산, 폐고무, 폐합성수지, 그 다음 의료 폐기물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 다만 여기서 방사성 물질이 포함된 방사성 폐기물은 우리가 지금 이 법에서는 다루지를 않습니다. 특별히 방사성 폐기물은 다른 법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폐기물 처리를 할때 어떻게 하느냐. 자, 처분 방법으로, 자, 중간 처분을 하고, 최종 처분하는 방법, 그 다음, 처리를 하는 방법에서, 자, 이렇게 나눈다면, 자, 중간 처분이라는 것은, 최종 처분 전에, 어떻게, 폐기물을 소각, 중화, 파쇄, 고형화 등으로 중간 처리를 하고, 최종 처리는 매립을 하던 해양 배출, 해역 배출 등을 한다 했는데, 해역 배출은 사실은 지금 금지되어 있습니다. 뒤쪽에서 다시 언급할게요. 그래서, 자, 처리는 일단 폐기물이 발생된 것을 수집하고, 운반 보관하고, 재활용할 수 있다면 재활용 처분 과정을 거칩니다. 자, 재활용할 수 있는 것은 재활용하고, 최종 처리해야 될 폐기물은 최소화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 이 과정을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문제는, 근본적으로 생활 폐기물 뿐만 아니라 폐기물 발생량을 줄여야 됩니다. 자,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 생각을 해 보시고, 자, 폐기물들이, 주로 생활 폐기물들이 어떻게 처리되는 과정이 무엇이냐? 일단, 발생원에서 배출되면은, 자, 이 배출된 것을 배출된 것을 자, 중간에. 잠시 끊겼습니다. <laughs> 자, 배출되는 저장 용기를 통해서 배출된 것을 수집을 합니다. 적환장에서 수집해서 중간 과정을 좀 거치고 차량을 통해서 처리를 하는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대개 수집 운반 비용이 전체 비용의 한60% 이상이 소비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적환장에서는 왜 적환장이 필요하냐. 다시 말해서, 발생원과 처리장이 거리가 먼 경우에 수거 형태가 압축식 수거 형태일 경우 수거 차량이 소량입니다. 주거 밀집도가 낮은 지역에서 배출된 폐기물을, 부피나 용적을 줄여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때, 적환장에서 폐기물을 수집, 운반해가지고, 거기에 하적하고, 분쇄, 절단, 압축, 혼합, 분리하는 과정을 거쳐서 최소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습니다. 자, 그래서, 생활폐기물들이 대개 처리하는 방법들을 보시면은 이와 같이 발생원에서 자 배출되었습니다. 수집, 운반을 합니다. 중간 처리를 거쳐서 최종 처리를 거쳐서 처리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생활폐기물 처리 방법의 재활용이 약한59% 정도 되고요. 소각이 25%, 매립이 약한 16%. 이렇게 에, 처리가 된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생활 폐기물을 자, 처분을 할때 처분 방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동물 사료로 이용된다면은 자, 이 경우에는 특히 부엌 쓰레기나 식당, 호텔 이런 쪽에 잘 익지 않은 돼지고기 자, 선모충에 걸릴 위험성이 있습니다. 자, 100도시에서 30분간 가열 또는 영하 2 0도씨에서 냉장 보관을 해야 되는, 자, 이런 조건이 만족되지 않는 경우에, 자, 특히 섬모충 위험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생활폐기물의 가장 위생적인 쓰레기 처리 방법으로는 소각입니다. 자, 소강인데 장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자, 이 장점이 매립하는 비용보다 매립에 비해 처리 장소가 좁은 곳에서 가능합니다. 또한 불쾌하지 않습니다. 기부에 대해서 큰 영향을 받지 않아요. 만약에 소각열 같은 것은 다시 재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건설비가 많이 듭니다. 숙련공이 필요해요. 그 다음 문제는 주민혐오시설로서 소각장 설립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 대기 오염 우려가 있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비료화하는 캐비화 방법이 있습니다. 자, 혐기성 발효법보다 호기성 발효법은 분해는 빠르고 빠르지만은 악취가 나는 현상들이 너무 두드러집니다. 자, 여기에서 퇴비화 할수 있는 조건이 유기물질 탄소와 질소 CNB라고 이렇게 약 30에서 35대1 이 조건이 만족되어야만 사실 어떤 태비화가 가능하다. 그 다음, 수분 온도, 마찬가지. 태비화 완성되는데 약 4, 5개월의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 다음, 매립 방법으로서는, 자 이와 같이 어떤 도랑식으로서 매립하는 방법과 뭐 저지대에 매설하는 방법. 다음에 경사지, 뭐, 매몰법, 이런 방법을 써서 매, 매립을 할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경우에 매립하는 중간 과정에서 그 조건들이, 에, 철저히 지켜져야 됩니다. 자, 매립에서 복토를 합니다. 위쪽에 흙을 매립 폐기물 위에 이제 더 씌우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뭐, 왜 하느냐. 종이 등 날림을 방지하고, 미관도 방지하고, 모기, 파리, 쥐등 위생해충 방지도 목적이 있고요. 침출수가 유출되는 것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냄새, 악취 등 환경오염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복토하는 조건을 이렇게 이렇게 하라는 조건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자 문제가 나올 때 그때 문제를 보도록 하고 자 매립 시설에서 갖추어야 될 중요한 사항 등이 있습니다. 자 매립부에 침출수가 나옵니다. 이걸 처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흘러나가는 물을 차수 시설을 해야 됩니다. 또한 가스 발생됩니다. 자 가스 소각 발전 시설 그 다음 에 이걸 연료화할 수 있는 시설, 그다음에 가스 배출 시설, 복도 시설들 갖추어야 합니다. 자, 매립 후에는 사고 처리도 해야 됩니다. 자, 침출수도 처리해야 되고 가스 배출 장치도 설치해야 되고 악취 제거 장치도 설치해야 합니다. 위에 위생 해충 번식 방지도 설치를 방지도 갖춰야 합니다. 그래서 생활 폐기물에서 매립 방법 장단점, 소각 방법의 장단점, 퇴비와 비료화 하는 방법의 장단점, 동물 사료화 하는 방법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내용을 읽어보시면 어렵지 않게 일반 상식 수준에서 이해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다음 사업장 폐기물 처리에서 자, 사업장 폐기물을 어떻게 처리하느냐? 중간 처리, 소각, 중화, 파쇄, 고형화 처리. 최종 처리는 매립입니다. 매립. 그다음에 재활용 처리는 어, 단지 가능할 때재 재생 제품 생산으로 재활용을 하는데 대개 태비화 비료나 재활용 제품 생산에 활용이 되겠습니다. 폐기물 처리업의 허가권자는 이와 같이 시도지사는 지정폐기물 영업 제외한 폐기물 처리업은 시도지사가 허가권을 가지고 있고요. 지정폐기물 처리업은 환경부 장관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해하시고, 어, 그 다음, 자, 최종 처리를 할 때, 해양배출 규제라는 런던 협약이 맺혀져 있습니다. 자, 이 런던 협약에 의해서, 2012년 하수원이 가축분뇨 해양배출 금지시켰습니다. 2013년에 음, 음료수 폐수 가축 분뇨 검지 시켰어요. 그 다음 14년에 산업 폐수, 폐수 원이 공정원이 포함해서 해양 배출 검지 되어 있습니다. 2016년 이후에 모든 폐수 및 폐수 원이 전면 해양 배출 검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해양 배출은 불가능하다. 그러면 어디, 땅 위에서 해결해야 됩니다. 땅 위에서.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땅 위에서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 관심을 가져 주시고요. 이제 두 번째로 의료 폐기물 관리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자, 의료 폐기물을 정의를 할게요. 자, 어디에서 배출되냐 하면은 보건 의료기관입니다. 동물병원, 그 다음 시험검사기관에서 배출되는 폐기물 중에서 인체 감염에 위험을 줄 우려가 있는 폐기물. 플러스 인체 조직 등 적출물이 있습니다. 그 다음 실험 동물의 사체. 자, 이런 것들을 보건환경보상 특별한 관리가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폐기물 포함해서 의료폐기물로서 의료 정의를 합니다. 자, 의료폐기물에 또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자, 이 종류를 우리가 한번 본다면은 자, 첫 번째 격리의료폐기물이 있습니다. 격리의료폐기물. 다시 말해서 어떤 감염병으로부터 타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격리, 격리된 사람에 대한 의료행위에서 발생된 일체의 폐기물을 격리 의료 폐기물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다음, 위해 의료 폐기물입니다. 자, 위해 의료 폐기물에는 자, 이와 같이 가나다라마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조직 물류 폐기물. 그 다음, 병리계 폐기물. 그 다음에 손상성 폐기물. 그 다음에 생물화학 폐기물. 예로서 폐백신, 폐항암제, 폐화학치료제. 그 다음, 혈액오염 폐기물. 자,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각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 조직 물류 폐기물에는 인체 또는 동물의 조직 장기, 뭐 기관 신체 일부나, 혹은 사체, 동물의 사체나 혈액 고름 혈액 생성물. 자, 이걸 조직 물류 폐기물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그 다음에 병리계 폐기물은 시험 검사 등에 사용된 배양액, 배양 용기, 보관 균주, 폐시험관, 슬라이드, 카버글래스, 폐배지, 폐장갑, 자 이런 것들을 병리계 폐기물로 정의합니다. 그 다음 손상성 폐기물로는 주사바늘, 봉합바늘, 수술용 수술용 칼날, 뭐 한방에서 쓴 침, 치과용 침, 파손된 유리재질의 시험기구를 포함을 합니다. 그 다음 라는 설명 했었고, 마의 혈액 오염 폐기물을 보겠습니다. 자, 폐혈액, 폐, 혈액, 폐그 다음, 혈액 투석 시 사용한 폐기물. 그 밖에 혈액이 유출될 정도로 포함되어 있는 특별 관리가 필요한 폐기물을 혈액 오염 폐기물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다음, 일반 의료 폐기물에는 혈액이.